한국에 발을 디디게 됐어요. 저는 관장님이 아니었으면 한국에서 작업할 기회도 없었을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선 전반에는 그 관장님의 후반 생활, 일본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인트로로 잠깐 소개를 해드리고요. 후반에는 저와 관장님의 작품의 만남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희 스승 데시가라 히로시 선생님이세요. 저의 인연은 저를 통해서입니다. 그리고서 이경성 관장님과 데시가라 히로시 선생님은 굉장히 두터운 친분을 갖고 계셨어요. 그리고 다른 한국 현대미술의 그 데시가라 선생님께서는 그 한국의 현대미술에 그 초석을 놓으신 이경성 관장님을 보자마자 반하셔서 굉장히 존경을 하신 아주 각별한 인연을 쌓아가시는 게 이제 90년대부터입니다. 이 두 분은 아주 진짜 존경을 하고 신뢰하고 그 관계는 진짜 커다란 우정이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일본으로 모시고 가는 그런 프로세스가 있는데요. 두 분 사이에 저는 이제 그러한 그 공기 같은 걸 느끼면서 그 사이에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작가로 성장하게 된 걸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현재까지 와 있습니다. 국립현대미술관 퇴임하시고 1992년 3년 동안 이경성 관장님은 동경의 소게츠미술관 명예관장으로 부임하셨습니다. 그 당시 관장님께서는 그 서울올림픽의 그 문화 행사들을 경험하시고 그 국제 전시를 치르면서 세계 미술계와 소통하였던 그 초석들을 가지고 일본에 오셔서 굉장히 폭넓은 활동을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서 굉장히 글로벌하게 그 움직임을 가지고 계시고 한국의 미술도 소개를 하셨습니다. 명예관장으로 취임하시기 전에 이미 소게츠 미술관의 이경성 관장님께서는 호암미술관 소장품인 이조 생활전을 개최하셨어요. 그리고 자수박물관의 소장품인 한국의 보자기전을 소개하셨습니다. 이조 생활전은 주로 꽃을 주제로 한 그림을 선보이셨는데 일본 사회에서는 이조 문화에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컴플렉스 같은 그 이조의 문화에 열광하는 그런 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굉장히 그 이조 서민의 생활 감정을 환상적으로 구현한 전시라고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국 도자기전은 그 자수박물관의 허동화 관장님의 그 콜렉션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때 우리 정형모 관장님도 계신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서 이어령 장관님께서 오셔서 동경에서 커다란 심포지엄을 열고 그 한국 전통예술을 해외에 적극적으로 알리는 그런 아주 멋진 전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관장님이 부임하신 뒤 아시아의 신풍전이라는 전시를 기획하셔서 그 한국의 중견 작가들 원경환, 조덕현, 신상호 등의 중견 작가들의 전시회를 정기적으로 개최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무엇보다도 이것은 94년에 기획하신 백남준 퍼포먼스 비디오 오페라 플러스라는 전시를 기획하셨어요. 이건 굉장히 역사적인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비디오 오페라 플러스는 이로부터 10년 전에 요셉 보이스나 존 케이지들이 같은 소게츠 홀에서 백남준 선생님하고 하신 퍼포먼스인데 그 당시는 모든 분들이 돌아가신 상태라 백남준 선생님께서 그 오마주 형식으로 퍼포먼스를 하셨어요. 그러나 이 전시에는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10년 전 그 퍼포먼스를 하신 때 백 선생님이 부순 피아노는 일본에서 몇 대 안 되는 그 피아노였는데 그 소게츠 미술관 청소하시는 분들이 선생님이 하신 퍼포먼스의 그 잔재 그 작품들을 버려버렸어요. 그래서 늘 그 사건에 대해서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 계셨던 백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관장님께서 기억하신 퍼포먼스 무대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지금 오늘날 일본의 중요한 콜렉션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관장님께서는 그 이외에도 삿포로 판화 비엔나레, 오카야마 판화 비엔나레, 오사카 조각 트리엔나레, 그리고 오이타 조각 전시를 발족하시고 그 3회에 걸쳐서 심사위원으로 계셨고 그것은 올해로 15회를 맡고 있습니다. 아시아의 권위 있는 상이라고 일컫는 특히 이건 굉장히 지금 현존하는 아시아에서 최고의 상인데 일본 세계문학상의 추천위원으로도 계셨습니다. 이것은 회화, 조각, 연극, 영화 작가들의 주는 상으로서 굉장히 진정하게 국제적으로 활약하는 작가들에게 돌아가는 상입니다. 그 당시 추천위원으로 계셨을 때 백남준 선생님의 그 비디오 아트를 굉장히 추천을 하셨는데 그 상의 명목 중에 비디오 아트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경성 관장님께서는 그 일본의 같은 추천위원들한테 그 미래에 비디오 아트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역설을 하셔서 지금 현재는 그들도 이제 비디오 아트를 그 상의 명목으로 채택하셨어요. 그래서 이러한 그 우리 이경성 관장님께서의 그 활약이라는 건 일본의 어느 분들보다 그 시절에 그때 일본에서는 굉장히 글로벌 하셨다고 저는 평가를 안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경성 관장님은 지금으로 보더라도 그 당시에 그 열려있는 폭넓은 활약은 정말 그 아주 모든 분들한테 인정을 받았다고 그럴까요? 존경과 함께 그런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995년 명예관장직을 퇴임하시고 기관지 소개주에 칼럼 아시아의 신풍을 게재하셨어요. 근데 그것은 한국 미술의 근원으로부터 극동 컨템포러리 아트까지 다양한 이슈를 폭넓게 다루셨습니다. 이경성 관장님께서는 물론 이 세계에 그분을 아시는 분은 모두 같은 뜻을 갖고 있겠지만 그 품격과 특유의 관용으로서 모든 분들에게 사랑과 존경을 받은 분이라고 기억합니다. 그분의 폭넓은 식견은 아직도 우리들을 감복시키며 진정한 이 시대를 통하여 많은 예술인들에게 사랑과 멋을 선사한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동경에서는 이경성 관장님을 아시는 분이 지금 친분을 두껍게 하신 분이 별로 없으십니다. 근데 지금 세 분이 생존하고 계시는데요. 그분 중에 그 세 분 중에 한 분인 하라 미술관의 관장 하라 도시오 관장께서 특별히 메시지를 주셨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Lee Kyung-sung was a man I admired and respected. His heart was always open to the artists and friends. He was always elegant and beautiful. He was a gentleman and a true friend. Whenever we saw each other for lunch or dinner, we spoke a lot and laughed a lot. It was a great pleasure and an honor to have known and learned from such an outstanding man.
예, 이것은 저의 86년의 데뷔전입니다. 저는 이제 후반에 제 작품을 통해서 이경성 관장님하고 어떻게 쌓아왔는 어떤 관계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저의 그 데뷔전은 그 이사무 노구치 조각가 이사무 노구치 선생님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의 그 소문에 의해서 이제 선생님과 컨택이 됐습니다. 그래서 88년에 올림픽 때 제가.